안녕하세요, 블랙퀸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가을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입니다. 빗소리, 음악소리, 찻소리, 네. <laughs> 그 다음에 블랙퀸 소리, 블랙퀸 말소리 들리겠죠? 네, 오늘 여기 앞에 있는 아이 황금 메비나라는 아이랑 펀킨 아이 자연군생을 이렇게 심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식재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펌킨부터 할까요? 네, 하나하나 오늘 식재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기대해 주세요. 그냥 기존에 있던 화분에다가 제가 식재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기존에 있는 화분에, 네, 이렇게 그냥 기존에 있던 화분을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아이에게는 펌킨을 심으려고 해요. 펌킨은 물들면 놀놀이해지는 색깔 아시죠? 노란 색깔로. 그래서 이쁘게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마사를 좀 많이 넣습니다. 저는 어제 서울에서 건강검진이 있었어요. 그래서 건강검진하고 어제 내려왔는데, 요번에 건강검진을 통해서 <laughs> 자꾸 몸무게가 느는 거예요. 검진할 때마다. <laughs> 그래서 남편이, 이제 우리 진짜 좀 마음을 다짐하고서 좀 열심히 운동 좀 해보자 라는 <laughs> 얘기를 해서 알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제 기차 타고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갔다 오면서 남편이 하는 말이, 우리 내일부터 우리 동네 산이라도 좀 갔다 오자. 내가 알았어 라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thank you. <laughs> 정말 저 운동을 정말 정말 싫어합니다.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좀 살을 빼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먼저 넣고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자연 군생이고요. 요 아이는 지금 목대가 형성이 됐어요. 근데 지난번에 제가 심어놨는데 여기에 살짝 물른 아이가 있어서 그거를 좀 뽑아 놓고서 좀 지켜봤더니 나머지는 좀 괜찮아요. 이거 뽑은 지 한 2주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마른 상태에서 이렇게 또 실뿌리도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심어 볼게요. 이렇게 좀 깊숙하게 넣어야 될 것 같죠? 목대를 살리자니 좀 한번 심어 볼게요. 좀 풍성하게 자구도 잘 달고 예뻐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요즘은 화분을 좀 재사용을 많이 하려고 해요. 화분을 새로 구입하는 것보다는 있는 거를 좀 활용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화분에 이 다육이를 맞추다 보니까 좀 연출하는 게 예를 들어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을 좀 멋지게 연출을 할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기존에 새 걸로 만약에 구입하면 그 화분, 이 다육이에 맞게 화분을 선택을 하는 거고, 지금 여기는 내가 화분에 맞게 다육이를 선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이 아이를 풀분으로 심어주기에는 또 이게 창이 아니고 또 군생이기 때문에 그래도 화분에다 심어줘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있는 화분에다가 심게 되었습니다. 이러다가 이 아이가 잘 자리 잡고 예쁘게 물들고 이러면 아마도 제가 또 화분을 또 이 아이에 맞게 화분을 선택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그냥 있는 화분을 우선 사용을 하고, 그런 다음에 다시 이 아이가 가을이랑 겨울에 아니면 내년까지 지켜본 다음에 이 아이가 성장하는 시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를 좀 크는 거 상태를 확인을 해보고 좀 이쁜 화분으로 가야 될지 아니면 그냥 이 상태로 그냥 좀 더 키워봐야 될지는 좀 더 생각을 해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을 무조건 사는 거를 저는 이제 이게 예를 들어 이게 너무 예뻐요, 제 눈에. 그래서 이 아이를 무조건 화분을 사서 예쁘게 키워보고 싶어 라는 거면 당연히 화분을 샀겠죠, 제가. 근데 화분이 사는 것만 다 정답은 아니더라고요. 이게 나중에 어떻게 처리하는 그 과정이나 이런 부분에도 애로사항이 있기 때문에 조금 화분 사는 거를 좀 제가 지금은 살짝 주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워낙 화분이 제가 진짜 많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좀 화분을 사는 거를 좀 진짜 뭐가 정말 대품이거나 안 맞거나 이런 거는 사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는 거는 조금 사용을 합니다. 재사용을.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자기 스타일과 본인의 만족을 하겠지만 그래도 좀 잘 선택을 하셔서 나중에 좀 후회를 덜 할 수 있도록. 요즘은 이제 다육이를 보면 주위도 그렇고 다육이를 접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럴 때마다 좀 속상하고 또 옛날만큼 다육이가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줄어든 거가 저도 이제 느껴지고, 저 역시 다육이 육태기도 막 오고 하잖아요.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런 거 들을 때마다 정말 내가 다육이를 예뻐하고 정말 다육이를 좋아해야지만 이 일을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오히려 정말 많은 비싸게 투자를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다육이가 더 싫을 때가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저도 예전에 그랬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은 그런 거를 하지 않기 위해서 조금 좀 다육이 그걸 투자하는 거를 조금 주춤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니구나, 꽃대구나. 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도 너무 무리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다육이를 좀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위에서 봐도 괜찮나요? 네, 저는 그냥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가 또 만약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 이 화분에다가 재사용을 했고요. 나중에 또 이뻐지면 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저는 사실 요렇게 풍성하게 약간 꽃다발식으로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좀 모르겠습니다. 이미 목대가 아이들이 형성이 되어 있어서 자구자구 나오는 케이스긴 한데 이 아이가 좀 더 자구들이 바글바글해서 잘 나왔으면 하는 저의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게 돼주면 아마도 이쁜 화분으로 가지 않을까요? <laughs> 네. 예, 펌킨은 이렇게 식재 하나 됐고요. 이번에 두 번째로는 잠시만요. 오, 무거워라. 두 번째로는 칸테도의 토분이에요. 이것도 사용했던 분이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프릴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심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아이를 황금 메비나인데 제가 지난번에 한번 메비나를 죽었어요. 여름에. 근데 확실히 여름은 조금 지나고 선선하니까 이렇게 색감이 물들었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물들었어요. 너무 색감이 핑크핑크하고 또 메비나가 또 예쁘잖아요. 근데 메비나는 확실히 여름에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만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여름에 식재를 했다가 죽어서 다시 재주문해서 좀 기다렸다가 이번에 선선한 가을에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물든 거 보니까 너무너무 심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 제가 식재해 보겠습니다. 와우, 이게 지금 이렇게 실뿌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 아이고, 얼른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자구들이 잘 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벌써 이렇게 자구들이 바글바글해요. 근데 이런 상태에서 깍지가 생기기 쉽거든요. 좀 메비나는 깍지가 생기기 쉬운 스타일일 것 같아요. 왠지 오늘 보니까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거는 좀 잘 떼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밑에 하엽 사이에도 이렇게 새꾸들이, 자구들이 나오는데, 근데 여기 앞에는 되게 되게 예쁘잖아요. 보시면. 그쵸? 되게 예쁜데 뒤에는 완전 총체적 난국이에요. 이런 데에서 깍지가 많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거가 자구인지 깍지인지 잘 모르겠어요. 벌레 같진 않고요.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아, 진짜 오늘은 일하기 정말 좋은 날씨예요. 막 덥지도 않고 습하지도 않고 정말 일하기 딱 좋아. 그래서 오늘 언니도, 킵장 언니도 왔는데요. 그 언니도 야, 오늘 일하기 너무 좋지 않니? 이러면서 맞아요 이랬죠. 맞아요. 이 아이는 실뿌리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대로 집어 넣어주고 이쁘긴 하네요. 그쵸? 근데 이 아이는 황금 메비나라는 이름이 있기 때문에 일반 메비나하고 조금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일반 메비나도 제가 키워본 적이 있는데 이거 비슷하긴 하지만 좀 황금 메비나가 오히려 더 잎장이 통통하고 색감이 더 예쁘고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우선 그거랑 좀 비교해 보는 것도 한번 제가 나중에 유튜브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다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를 적고 이렇게 괜찮나요? 짜자잔. 이 아이 풀분에 있던 아이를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제 슬슬 이제 가을이 왔기 때문에 분갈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네, 이쁘게 분갈이 해서 이쁘게 잘 키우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다육이들이 살짝 물드는 모습이 보여요. 살짝 꼭지점부터 물드는 아이들 있고 아니면 잎장 뒷면부터 물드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이쁘게 잘 보시고 힐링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랄게요. 블랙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